그날 밤 마당은 얼어붙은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한동석은 광숙의 손을 꽉 잡고 말합니다. 저 마광숙 씨와 정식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이 한마디에 흥수의 얼굴이 붉게 달아오릅니다. 마침 잘 오셨네. 이게 말이 돼요? 장수 형 죽은 지 일 년도 안 됐다고요. 형수님을 꼬셨습니까? 형수님이 충실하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군요. 광숙의 눈이 커집니다. 숨이 턱 막히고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때 천수가 흥수의 멱살을 잡고 주먹을 날립니다. 흥수야, 입 좀 다물어. 뭘 안다고 떠들어. 네가 무슨 자격으로 사람 판단해. 흥수는 주먹을 맞고 비틀거리지만 오히려 울부짖듯 소리칩니다. 내가 틀린 말했어요? 장수 형이 불쌍해서 그래요. 어쩌다 이런 여자를 만나서 형이 무슨 죄냐고요. 공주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끝에 폭발합니다. 십 일 만에 과부되고 술도가 하나 살려보겠다고 광숙이가 얼마나 버텼는데. 퇴직금, 내 노후자금, 실버타운 자금 다 끌어다 광숙이 이름으로 대출까지 했어. 그녀는 형제들을 돌아보며 고함칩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라고? 지금까지 누가 받아줬는데? 이 술도가 나랑 광숙이가 지킨 거야. 불만이면 흥수 너 나가. 천수가 달래려 하자 그녀는 손을 뿌리칩니다. 나 좀 쉬어야겠어요. 다들 들어가세요. 광숙은 동석의 차에 앉아 눈물을 흘립니다. 동석은 말없이 그녀를 안고 호텔로 향합니다. 호텔에서 편히 쉬세요. 생각 정리하고 다시 이야기해요. 그녀는 망설이다가 말합니다. 오늘 밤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그들은 각자의 스위트룸을 예약하지만 결국 같은 침대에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기억은 희미하고 감정은 혼란스럽습니다. 동석 씨, 어젯밤은 실수였어요. 미안해요. 그녀는 부끄러움에 호텔을 떠나려 합니다. 동석은 애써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괜찮아요. 전 이해해요. 저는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말 부부나 다름없습니다. 술도가로 돌아온 광숙. 공주실은 반갑게 맞이하지만 광숙의 마음은 무겁습니다. 흥수는 엘엑스 호텔을 찾아가 토스트 납품 계약을 취소합니다. 돈으로 사람을 묶어두지 마시라는 흥수의 말이 괘씸하기도 하고 선의가 왜곡된 사실에 더 이상 호의를 베풀기도 싫었습니다. 곧바로 걸려온 흥수의 항의 전화에 동석은 참고 고개를 숙입니다. 며칠 뒤 광숙은 부동산에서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술도가 팔립니다. 제가 내놓은 적 없어요. 그녀는 술도가로 달려가고 그곳엔 천수의 전처와 부동산 직원이 있습니다. 분노한 광숙이 소리칩니다. 술도가는 내 거예요. 아니, 우리 온 가족의 것이에요. 어떻게 천수 도련님 마음대로 처분을 하실 수가 있나요? 이게 어떤 사업이고 우리 가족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으신가요? 천수는 처음 듣는 이야기에 놀라 전처가 술도가를 팔아 한 몫을 챙기기 위해 돌아왔다는 사실을 알고 분개합니다. 천수는 전처의 뺨을 때리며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소리칩니다. 광숙은 갑자기 숨이 가빠오며 눈앞이 흐려집니다. 쓰러지는 그녀를 동석이 안고 병원으로 달려갑니다. 병실에서 하루가 지나서 날이 밝고 광숙은 깨어납니다. 그리고 의사는 광숙에게 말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실신입니다. 이제 괜찮으실 겁니다. 그런데 의사는 말을 흐립니다. 동석은 의사에게 혹시 무슨 일이 있냐고 묻고 의사는 웃으며 말합니다. 임신이 확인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임신 삼 주째입니다. 동석은 기쁨의 미소를 지으며 말없이 손을 잡습니다. 우리 아이인가요? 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동석은 너무나 기쁜 나머지 광숙을 껴안으며 행복한 시간을 갖습니다. 이제 아이를 통해 진정한 연인이 된 것 같아 동석은 너무 기쁩니다. 광숙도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의아하면서도 함께 기뻐합니다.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리고 흥수가 들어옵니다. 회장님, 오해하지 마세요. 걱정돼서 왔습니다. 동석은 단호히 말합니다. 광숙 씨는 지금 안정이 필요합니다. 나가주시고 다음에 얘기하시죠. 며칠 뒤 광숙은 다시 술도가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형제들이 침묵합니다. 공주실이 나서서 말합니다. 광숙이 회장님 아이를 가졌어. 이 아이는 광숙이 지킨 거야. 지금은 우리가 지킬 차례야. 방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랍니다. 사형제는 아연실색하고 맙니다. 이 둘의 관계가 이렇게 깊었다니. 흥수가 고개를 푹 숙입니다. 형수님, 미안했습니다. 광숙은 눈물을 닦으며 말합니다. 정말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미안해요. 저를 용서해 주실 수만 있다면 지금부터 진짜 가족이 되어주세요. 저도 장수씨를 사랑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한동석 회장님과의 사랑은 저도 어쩔 수 없는 운명 같은 일이었어요. 이해하기 힘드시겠지만 저와 한동석 사장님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흥수를 포함한 모든 형제는 아이가 생겼다는 광숙의 말에 더 이상 저항할 의지를 잃고 이둘의 관계를 인정하기로 합니다.
죽은 장수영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불쌍하지만 과거에 얽매여 이 두 사람의 사랑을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엘엑스 호텔의 웨딩홀. 하객은 공주실, 사형제들, 그리고 세리와 한동석 회장의 자녀들. 광숙은 웨딩드레스를 입고 동석은 블랙수트를 입고 서 있습니다. 나는 당신의 눈물도 기쁨도 함께하겠습니다. 둘은 주례도 없이 성혼서약서를 낭독합니다. 한동석 사장은 말합니다. 우리는 상처로 만났지만 아이와 함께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합니다. 광숙씨. 여러분, 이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삶을, 한 집안의 역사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끝내는 사랑, 그것이야말로 진짜입니다. 지금까지 드보남이었습니다. 이 사랑 여러분도 응원해 주실 거죠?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